안녕하세요. 변리사 합격 너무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성함 한 분씩 이야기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저는 박동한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오십구 기 변리사 시험 합격한 김재진이라고 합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오십구 기 강희윤입니다.
네, 세 분 다 친구분들이신가요?
네, 과 동기.
네, 저희 연세대학교 기계공학과 다 과 동기 친구들입니다.
다 동갑 친구분들이세요?
네, 맞아요.
지금 좀 돌발 질문 하나 할게요. 본인의 수험 생활을 다섯 글자로 표현한다면?
다섯 글자여야 돼요? 죽음의 각오?
엉망진창임.
어, 저는 고난과 역경.
다섯 글자로 표현해 봤고요. 어, 혹시 어, 한빛에서 이제 수강을 하셨는데 일, 이 차 통틀어서 혹은 온오프라인 통틀어서 어, 진짜 실질적으로 도움이 됐다 하는 강의나 도움이 되셨던 강사님들 혹시 있으실까요?
저는 오늘 박람회를 온 게 서상철 변리사님한테 신세를 많이 져서 감사 인사드리려고 온 거거든요. 그래서 한 분 꼽는다면 서상철 변리사님?
어떤 그중에서 어떤 강의가 도움이 되셨나요?
아, 실전, 실전 지에스 B형이요. 아, 근데 두 분 얘기해도 되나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심재호 변리사님 그 기초 강의로, 아, 기초 지에스, 아, 실전 지에스로 시작을 했는데 그때 기득 초기에 방황하는데 맘 잡는데 도움 많이 됐고, 그 다음에 심재호 변리사님 판례집 엄청 많이 읽었고요. 그리고 서상철 변리사님이 실전 지에스 B형에서 주신 강의 자료를 시험장까지 들고 갔어요. 네, 너무 좋아서 해질 때까지 읽었는데 아무튼 신세져서 오늘 뵈러 왔습니다. 네.
네, 저도 특허랑 상표 한 분씩 얘기하고 각 과목별로 한 분씩 얘기하고 싶은데, 어, 저 같은 경우는 공부를 좀 특이하게 했거든요. 보통 남들은 이제 뭐 민사소송법 같은 경우는 뭐 사례집도 이 회독씩 하고 했는데 저는 사례집 기득 때 한 글자도 안 읽었고요. 그 양진아 변리사님 기출, 기출 문제집?
음.
네, 그것만 한 두 번 정도 돌렸던 것 같아요. 그랬는데 고득점이 나왔고, 어, 특허 같은 경우는 이제 한승준 변리사님, 올해는 강의를 하지 않으셨지만 제가 전체 수험 기간 중에서 어, 민사소송법, 특허법, 상표법이 한 번씩 이렇게 딱 성적이 꺾이면서 올라간 경험이 있는데, 딱 그때 경험이 이제 한승준 변리사님 작년 강의를 들었을 때, 그리고 상표법 같은 경우는 올해 김세원 변리사님 강의 듣고 실력 엄청 많이 늘었던 것 같아요.
저는 그냥 깔끔하게 딱 한 분만 뽑고, 네, 저는 박형준 변리사님 되게 개인적으로 팬인데, 전 이유가 그 약간 특허법 지식적인 측면 외에도 좀 가져야 되는 마인드나 아니면은 쉽게 쉽게 써도 써야 될 걸 쓰면 고득점을 받을 수 있다 이런 거를 알려주셔가지고 좀 막막했던 제 입장에서 제가 잘 못하는데도 좀 가능성을 볼 수가 있구나 하는 자신감을 불어넣어 주셔가지고 경준 변리사님 되게 좋아합니다. 그리고 수업하실 때 되게 귀여운 장난도 많이 치시고 하셔가지고 너무 내내 힐링이 되었던 그 기억이 있네요. 네.
그러면 마지막 질문하면서 마무리를 할게요. 앞으로 이제 변리사 수험생들에게 진짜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좀 짤막하게 부탁드려볼게요.
아, 저는 평소에 좋아하는 말이 있는데 믿기지 않겠지만 시간이 약이라는 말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또 막상 닥치고 있는 상황에서는 이게 와닿지 않을 수 있어도 또 언젠간 다 지나간다고 생각하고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되게 어려운 시험이고 다른 이제 진입하는 수험생들도 굉장히 힘들어 할 텐데, 저는 스트레스 받지 말라라는 말을 꼭 해주고 싶습니다. 네. 어차피 해야 되는 만큼 공부를 하면 되는 시험이고, 어, 논다고 해서 공부를 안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스트레스 관리 측면에서 자기가 이제 잘 관리하고 놀아도 상관없다라는 얘기 해주고 싶습니다.
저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죽을 각오로 했는데요. 마찬가지로 죽을 각오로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laughs> 네, 맞아요.
죽음이 키워드인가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맞아요.
네, 오늘 인터뷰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일단 성함이랑 이렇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이번 최연소 합격자 김진주라고 하고요. 현재 연세대학교 심리학과에 재학하고 있습니다.
어, 최연소라고 하셨는데 그러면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 건가요?
네, 저는 이천 년생이고요. 올해로 스물세 살입니다.
이천 년생. <laughs> 네, 그러면 저희가 인터뷰를 짧게 한번 시작을 해볼 텐데 오늘 이제 합격자 발표 나고 소감이 딱 어떠셨어요?
아, 사실 오늘 새벽에도 이제 잠을 못 자고 한 세 시간 정도 이제 자고 일어나서 이제 학교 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진짜 기대도 안 하고 이제 합격장을 열어봤는데 합격 문자를 받게 돼서 정말 일단 정말 놀란 게 먼저였고요. 아무래도 이제 변리사 시험이 쉬운 시험이 아니다 보니까 붙을 수 있을까라는 기대를 많이 못했었는데 붙게 되어서 정말 많은 분들에게 <laughs> 감사드리는 것 같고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변리사 수험 기간이 되게 고되셨을 것 같은데 그 시험 수험 기간을 겪으면서 좀 자신만의 극복하는 방법이라던가 뭐 공부 팁 뭐 그런 거 하나 있으실까요?
아, 흔히 저희가 이제 토요일, 일요일에 이제 지에스를 하고 나면 월요일에 쉬는 날이 있었었는, 월요일 쉬는 게 약간 국룰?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월요일 오전에 안 쉬는 걸로 했었었거든요. 근데 그게 막 무작정 안 쉬는 게 아니라 원래 가는 도서관에 가서 이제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멍 때리는 시간을 가졌던 것 같아요. 이게 약간 좀 무작정 쉬기만 하면은 좀 더 불안해지는 게 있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부하는 환경이 좀 더 많이 편해지다 보니까 오히려 힘들 때 도서관에 가서 힘들더라도 좀 거기에 머무르면서 치유하는 식으로 했던 게 가장 멘탈 케어를 하는데 좋았던 방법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럼 혹시 한빛에서 그 일, 이 차 혹은 뭐 온오프라인 다 통틀어서 좀 실질적으로 이 강의가 되게 나한테 도움이 됐다 이런 강의 있으실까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그 박형준 강사님의 이제 특허 사례 강의가 가장 많이 도움이 됐다 생각하는데요. 원래 이제 이 차 공부를 하다 보면은 민소 사례를 듣고 이제 특상 사례를 듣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동차생인데도 불구하고 먼저 박형준 강사님의 사례 강의를 듣고 넘어갔었거든요. 이게 아무래도 이제 민소 같은 게 정해진 형식이 있어서 민소를 듣고 특허를 넘어가라고 하는 걸 하시긴 하는데, 이제 민소 같은 경우에 약간 정해진 형식이 많다 보니까 특허를 약간 들으면서 다양한 주제에 대해서 생각도 해보고 변호사 기출도 풀어보면서 하는 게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차 시험 공부를 하면서 가장 많이 실력 향상에 도움을 줬던 강의였던 것 같습니다.
네, 되게 구체적인 답변 감사드리고 그럼 혹시 변리사를 꿈꾸는 변리사 수험생들에게 해주시고 싶은 말 있으실까요?
아, 네, 저는 특히 이제 문과에서 변리사를 꿈꾸는 시-, 학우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자연과학 개론이 있다 보니까 문과에서 변리사 준비를 하는 게 쉽지 않다고 알고 있어요. 저도 사실 변리사를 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게 일 차 때 자연과학 개론이었는데, 어, 자신이 이제 변리사 일에 대해서 뜻을 가지고 좀 더 그 분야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싶다면은 이런 쪽에도 관심을 가지면서 다양한 분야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고 공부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시험 합격하신 합격 발표 날인데 소감이 어떠신지 짧게 한번 인터뷰 해볼게요.
어, 너무 기쁘고요. 어, 다 돼서 너무 다행이다 하는 안도감이 듭니다.
그러면 어, 수험 기간이 어떻게 되시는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어, 네, 저는 사 년에서 오 년 정도 공부했습니다.
그럼 되게 짧지 않은 수험 기간이셨을 텐데 그러면 사, 오 년 정도의 수험 기간을 거치면서 뭔가 나만의 극복할 수 있었던 방법, 뭔가 스트레스라던가 멘탈 관리 어떻게 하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네, 저는 어, 공부할 때는 열심히 했고, 나 시험 하나 끝나고 다음 시험 준비할 때는 친구들도 많이 만나고 여행도 다니고, 그리고 따로 취미 생활, 스트레스 풀 수 있는 취미 생활을 찾아서 열심히 했고요. 그다음에 체력적으로는 유산소 운동이라든지 필라테스 같은 근력 운동하면서 자세 교정도 되고 체력 증진에도 도움이 많이 됐고, 어, 그리고 너무 불안할 때가 많았는데 그럴 때는 그냥 남들도 다 나만큼만 하겠지, 나도 남들만큼만 하겠지 생각하면서 정신승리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나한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됐다 하는 강의가 있으실까요?
정진길 변리사님 판례 강의 옛날에 들었었는데 기득 준비하면서, 기득 때 준비하면서 들었었는데 어, 다양한 판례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들여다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오늘 인터뷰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인터뷰 짧게 한번 진행을 해볼 텐데 일단 오늘 드디어 합격자 발표가 났는데 수석으로 이렇게 합격하셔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혹시 수험 기간이 어떻게 되세요?
제가 이천이십 년도 칠월부터요. 이천이십이 년도 칠월 말에 시험을 봐서 약 이 년의 시간이 소요가 되었습니다.
음, 이 년 정도 걸리셨는데 오늘 그 이 년의 대장정이 끝나는 날이잖아요. 소감은 어떠세요?
아침에 합격이라는 두 글자를 보고서요. 이제 아, 기쁘다, 성취감을 얻었다라는 감정도 있었지만 사실 안도감이 더 컸던 것 같아요. 이제 어려운 수험 생활을 보내지 않아도 된다라는 안도감과 소중한 사람들에게 떳떳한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다라는 안도감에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습니다.
고된 시간들이 많으셨을 것 같은데 좀 어떻게 극복하신 방법이 있을까요?
저는 학원을 주말에만 다녔었고요. 그리고 집에 오는 길에 친한 친구들과 통화를 많이 했었어요.
음,
항상 학원을 가는 길에 오는 길에 통화를 하면서 고민을 얘기하기도 하고 혹은 그냥 감정을 털어놓기도 하면서 그렇게 마음을 풀기도 했었고요.
음,
정말 힘들어, 힘들어서 슬럼프가 올 때에는 그런 얘기지만 그냥 무너졌던 것 같습니다.
어, 무너지는 대로 그냥 냅두는.
야, 네, 있는 그대로 슬픔을 받아들이고 아, 내가 정말 많이 부족한 사람이구나라는 그 감정 속에서 계속 헤엄치다 보면요. 언젠가는 또 알아서 몸이 뜨게 되더라고요.
음, 네네.
그래서 오히려 그냥 슬픔을 그대로 우울감을 받아들이는 것도 일어서는데 도움이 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음, 뭔가 어, 정말 실질적으로 나한테 이 강의가 혹은 이 강사가 되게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는 것들이 있으실까요?
제가 오월 달에 박규민 변리사님의 특허 실전 지에스를 들었습니다.
음, 네네.
특허에서 일사부재리나 의학 용도 발명과 같은 주요 쟁점들을 다루시면서도 다른 실전 지에스들보다 좀 더 깊게 그리고 더 많은 내용을 풍부하게 다뤄주셨어요.
네.
그래서 이번 시험에도 실제로 일사부재리와 의학 용도 발명이 쟁점으로 나오게 되었는데, 그렇게 깊게 내 배운 내용들이 다른 수험생들보다 차별점을 두는 데 도움이 되었고, 또한 변리사님과 어, 멘토링을 진행을 했었습니다.
음, 네.
둘이서 만나서 수험 생활에 대한 고민과 또 감정을 고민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그 과정 가운데에서 많은 동기부여가 되었고 멋진 선배, 선배 변리사님의 모습을 보면서 아, 나 역시도 저렇게 되어야겠구나라는 마음으로 다시금 공부하는 마음을 다잡을 수 있었습니다.
네. 음, 그렇군요. 그러면 오늘 이제 딱 합격자 발표가 났으니 이제 변리사를 준비하는 수험생들에게 혹시 해주시고 싶은 말씀 짧게 있으실까요?
저 역시도 수험생활 이 년을 보내면서 정말 힘든 과정들이 많았고 포기할까 싶은 순간들도 정말 많이 있었습니다. 제가 비록 수석이 되었다곤 하지만 그 과정이 전혀 순탄치는 않았거든요. 제 생각에는 언젠간 붙는 시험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끝까지 기운을 놓지 마시고 본인이 하셨대로, 하셨던 대로 계속 나아가신다면 분명 원하시던 성취를 얻으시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네, 인터뷰 감사하고 일단 수석님은 저희가 단독으로 조금 더 딥하게 한번 인터뷰를 진행을 해볼게요. 추후에. 오늘은 여기까지 짧게 인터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